내가 또 고개를 들고 보았더니 누가 측량줄을 잡고 있었다. 내가 그에게 어디로 가는 길이냐고 묻자 그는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폭과 길이를 알아보러 가는 길이라고 대답하였다. 나와 말하던 천사가 거기 서 있다가 다른 천사가 마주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일렀다. 저 젊은이에게 달려가서 일러주어라. 예루살렘에 사람과 짐승이 불어나서 성을 둘러치지 않고 살게 되리라. 이는 야훼의 말이다. 내가 불이 되어 담처럼 예루살렘을 둘러쌀 터이고 그 안에서 나의 영광을 빛내리라. 나는 너희를 또 온 천하 사방으로 흩어져 보냈었다. 야훼의 말씀이시다. 너희는 어서 서둘러 그 북녘 땅에서 빠져나오너라. 야훼의 말씀이시다. 바빌론에서 살고 있는 시온 백성들아, 어서 도망쳐 오너라. 아멘. 오늘 말씀 나눔은 내란 청산으로 시작되는 새 시대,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옆에 있는 그림은 어, 지난 이십일 대 대선 개표일인데 어, 나중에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내용을 뭐 역사적 상상력을 좀 동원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시대적인 배경은 대략 비씨 오백이십 년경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는 페르시아가 고대 근동의 패자였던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리고 세력을 더욱 확장시키던 때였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을 건설한 키루스 대왕은 어, 메디아의 지배를 받던 페르시안 부족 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성장하면서 메디아를 무너뜨린 뒤에 당시 가장 강력했던 소아시아의 리디아 제국과 메소포타미아의 바벨론 제국을 차례대로 정복을 하게 되죠. 구약 성경에는 메대와 파사라고 하는 명칭의 나라가 나오는데 여기서 메대가 메디아, 파사는 페르시아를 지칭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키루스 대왕은 인도에서 지중해에 이르는 굉장히 넓은 지역인데 그래서 고대 세계에서는 가장 거대한 제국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대제의 칭호에 맞는 그런 왕이 되었죠. 지금도 이란인들은 그를 건국의 아버지로 칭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을 페르시아 제국의 후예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의 업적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키루스는 비씨 오백사십구 년에 메디아를 정복해서 국명을 페르시아로 바꾸면서 제국을 시작한다는 것을 만천하에 알렸죠. 이 년 후인 비씨 오백사십칠 년에는 리디아를 정복해서 지중해 연안의 아주 신흥 권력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는 오랜 싸움 끝에 저물어가고 있는 대제국 바벨론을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정복을 합니다. 그때의 상황이 다니엘 오 장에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그것을 토대로 구성하면 이런 내용이죠. 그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위용을 자랑했던 바벨론이 서서히 멸망해 가고 있습니다. 당시 바벨론은 유례없는 종교적인 혼란을 겪고 있었는데 권력층이 그동안 전통적으로 섬겨왔던 신이었, 신 마르둑을 대신해서 아라비아 사막의 신이라고 하는 신을 섬기도록 강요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반발을 샀습니다. 이로 인해서 제사장들과 갈등, 또 민심 이반 이런 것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고 그게 점점 커지면서 나라를 혼란으로 빠뜨렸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보니두스와 그의 아들 벨사살 왕은 이것을 애써서 무시했죠. 정치적인 혼란뿐만 아니라 군사적으로도 위기에 몰렸습니다. 페르시아 군대가 바벨론 북부 지역의 오피스 전투에서 크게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나서 바벨론성을 향해서 은밀하게 진격을 하죠. 키루스 대왕은 유프라테스강 상류에서 상류에 둑을 쌓아가지고 물을 막았습니다. 그러자 바벨론 성을 감싸고 있던 강물의 수위를 낮추는 거죠. 해자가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군대는 은밀하게 드러난 방, 강바닥을 걸어서 은밀히 성을 에워싸게 됐죠. 그런 상황에서도 벨사살 왕은 위기를 감추고 민심의 동요를 막기 위해서 정치적 과시라고 하는 방편을 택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천 명이 넘는 바벨론 지도층을 초청해서 아주 사치스러운 연회를 벌였죠. 지금 성 밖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까마득히 모른 채 말입니다. 키루스의 군대는 이들이 술에 취해 있는 동안 난공불락을 자랑하던 바벨론 성에 무혈 입성을 합니다. 키루스가 바벨론 성을 점령했을 때 바벨론의 사제들과 백성들은 그를 해방자로 맞이했습니다. 왕과 귀족들의 학정과 부패에 신물이 난 백성들이 새 왕의 정복 선언에 환호합니다. 나는 마르둑의 명령으로 이 땅을 편안하게 하러 왔다. 모든 민족을 본래의 고향으로 돌려보낼 것이다.
이 선언이 천구백팔십일 년 발견된 고대 유물 키루스 원통이라고 명명되고 있는 그 유물에 의해서 확인이 됐습니다. 여기에는 쐐기 문자로 그때의 내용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었고, 그 선언에서는 노예제도를 폐지하고 노동자의 권리를 존중하고 종교의 자유, 포로들의 귀환, 이런 것들을 담은 내용들이 기록돼 있었습니다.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인권 존중의 문서라고 할 수가 있었겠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실로 본다면 바벨론의 멸망은 외부의 공격 때문이라고 보는 것보다는 민심과 종교정치적 균형에 의한 내부적 요인이 더 컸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각설하고 키루스 대왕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유대인들에게 귀환을 허락한 지 불과 이제 십육 년 정도의 세월이 지난 후에 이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유대는 이제는 바벨론의 이 식민지가 아닌 거대한 페르시아 제국의 작은 속주 중에 하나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키루스 대왕의 칙령으로 바벨론 유배지에서 돌아온 이들이 마주한 예루살렘은 폐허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곳에 남아있던 백성들의 삶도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파괴했던 성벽은 여전히 무너진 채로 있었고, 어렵게 시작했던 성전 재건도 얼마 가지 않아서 중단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주변의 이방 민족들, 특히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가 아주 극심했고 또 내부적으로도 경제적인 어려움이 심했기 때문에 성전 재건 사업을 진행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십 년 넘게 방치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벨론에서 귀환한 백성들은 불안했죠. 우리를 지켜줄 성벽도 다 무너진 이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혹은 페르시아 제국이 마음을 바꿔서 우리를 다시 노예로 끌고 가면 어떻게 할까? 차라리 바벨론에 잔류한 동포들의 선택이 더 현명했던 것은 아닐까? 절망과 회의감이 예루살렘 성벽에 무너진 돌들처럼 그들을 짓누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귀환해서 성전 재건을 이끌었던 젊은 선지자 스가랴에게 세 번째 환상이 임했죠. 고개를 들고 보았더니 누가 측량줄을 잡고 있었다, 이렇게 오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그 사람에게 어디로 가는 길이냐고 물었죠. 그 청년은 예루살렘을 측량해서 그 폭과 깊이를 알아보러 가는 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예루살렘 회복을 꿈꾸던 스가랴에게 그 청년의 말은 하나의 희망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현실의 초라함을 일깨워주는 그런 말이기도 했습니다. 과연 측량할 만한 성벽이 남아있기는 한가? 그는 혼잣말을 하며 고개를 가로저었겠죠. 그때 천사가 스가랴에게 말합니다. 저 젊은이에게 달려가서 일러주어라. 예루살렘의 집과 짐승이 불어나서 성을 둘러치지 않고 살게 될 것이라고. 이는 야훼의 말이다. 내가 불이 되어 담처럼 예루살렘을 둘러쌀 것이고 그 안에서 나의 영광을 빛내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온 천하 사방으로 흩어져 보냈었다. 하지만 이제 너희는 서둘러서 그 북녘 땅에서 빠져나오라. 야훼의 말씀이다. 이렇게 전하라고 하죠. 바벨론의 침공으로 무너져버린 성벽을 바라보는 스가랴의 심정은 이 말을 듣고도 기대 반 우려 반이었습니다. 주변의 강대국들과 이방 세력의 위협 속에서 성벽이 없는 예루살렘의 부흥이 과연 가능할 것인가? 이 물음에 대한 야훼의 대답은 성벽이 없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훼께서 불이 되어서 담처럼 예루살렘을 둘러싸서 보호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분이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서 이방 민족의 손으로부터 보호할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빛낼 번영을 이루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천사를 통해 하신 약속은 예루살렘을 회복시킨다는 그런 말이죠. 그 옛날 풍성했던 그 시절보다도 더 크고 영화롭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제 예루살렘은 인간의 측량으로는 불가능할 정도로 많은 사람과 가축으로 인해 성곽을 쌓을 수 없는 그런 도시가 될 거라는 겁니다. 야훼의 이 약속은 불안한 국제정세 속에서 백성들에게 가장 절실했던 안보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켰고 그 옛 영화에 대한 자존감을 일깨워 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페르시아의 황제인 다리오 이 세가 쌓았던 어떤 견고한 성벽보다도 하나님 자신이 맹렬한 불처럼 적대 세력으로부터 예루살렘을 지키는 보호막이 되어주겠다고 하는 약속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어지는 메시지는 바벨론에 남아있는 유대인 형제들에게 외치는 긴급 대피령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벨론에 살고 있는 시온 백성들아, 어서 도망쳐 와라! 그런 것이죠. 북방에 있는 땅 바벨론은 페르시아 제국 내부에서도 여전히 불안정한 지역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사상적으로나 불안한 곳이었죠. 하느님의 통치 밖에 있는 이방의 도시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곧 하느님의 심판이 떨어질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러니 이 메시지에는 제국의 화려함에 안주하지 말고 하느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구원의 공동체 속으로 빨리 돌아오라고 하는 그런 강력한 명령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스가랴의 예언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유다 공동체를 넘어서 온 세계를 향하고 있는 것이죠. 나 이제 팔을 뻗어서 문민족을 쳐서 저희가 부리던 종들에게 털리는 신세가 되게 할 것이다. 이 말이 이루어지면 너희는 나를 보내신 이가 바로 만군의 야훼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그날이 오면 많은 민족이 야훼의 편이 되어 그의 백성이 되리라. 그가 너희와 함께 살리니 너희는 그제야 나를 보내신 이가 만군의 야훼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현실은 페르시아의 황제 다리오가 통치하고 있지만 장차 예루살렘이 중심이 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라고 하는 예언이었습니다. 스가랴는 이 거대한 국제 정치사회적 질서 속에서 최종적인 통치자는 페르시아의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의 회복은 열방의 구원으로 이어지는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본다면 스가랴 이 장은 제국의 위협과 폐허 속에서 불안해하던 유다 백성들에게 측량할 수 없는 번영, 인간의 성곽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보호, 그리고 온 세계를 아우르는 구원을 제시하는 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희망을 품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이라고 하는 고된 현실 속에 다시 뛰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수요일이 십이 삼 내란 일 주년이었습니다. 끔찍했던 그날의 기억이 우리 국민 대다수의 머릿속에는 아주 단단하게 각인돼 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네 시간 만에 이루어진 국회에서의 계엄 해제 의결이 있었죠. 이 차 계엄 발동에 대한 공포가 그날 밤을 지배했습니다. 국회 윤석열 탄핵 처리 과정에서 우리가 느꼈던 조바심과 분노, 이런 것들 기억나시죠? 윤석열 체포 집행 과정에서 내란 세력들이 어떻게 저항했는지, 길어지고 있는 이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이 어떻게 결론 날지 초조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은 그런 상황에서 파기환송했죠. 국민의힘 거기에서 대선 후보를 바꿔치기 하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대선 승리를 했지만 그렇게 이어지는 육 개월 동안 정말 밤 미루는 잠, 밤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순간순간마다 정말 아슬아슬하다 못해서 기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추운 날 눈보라가 몰아칠 때도 거리에는 키세스 시위대들이 자리를 지켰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국민주권정부가 출범하고 눈부신 성과를 내고 있는 지금까지도 내란 세력에 대한 심판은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란 공범이 된 조희대 사법부가 앞장서서 지금 검찰과 언론들 이런 세력들을 이끌어 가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리 용을 쓴다고 하더라도 결국 내란 세력은 다 심판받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미 우리 국민들의 의식이 높아졌고 백 년 이상 분탕질해왔던 기득권 카르텔에 대한 지지를 이제는 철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선거 때마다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어떻게 선거를 치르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울기가 이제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이십일 대 선거를 통해서 평행선을 그어왔던 진보 대 보수의 지지율이 이재명 정부 육 개월 지나는 이 시점에서 보면 대략 오십오 대 사십오 정도로 우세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소 오 내지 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는 벌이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 것이죠. 이게 지속적인 여론조사의 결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선거에서 이재명 득표율이 사십구 점 사이, 김문수가 사십일 점 일오, 아주 근소한 차이였습니다. 그 이전보다는 뭐 물론 차이가 있었겠지만 이준석이 팔 점 삼사 퍼센트를 얻었고 권영국 영 점 구팔 퍼센트 얻었습니다. 그런데 진영간으로 나누어서 계산을 다시 해보면 이렇습니다. 이재명, 여영국 합하면 오십 점 사 퍼센트, 김문수, 이준석 합하면 사십구 점 사구 퍼센트. 두 진영의 표차는 영 점 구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지난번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우리가 졌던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십 대 대선에서는 이재명 후보와 심상정 후보 단일화는 논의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아예 심상정 후보 쪽에서 단일화 안 한다 이렇게 못 박았죠. 윤석열과 안철수가는 단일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우리 국민들이 아주 혹독하게 치르게 되었죠. 이번 선거에서도 이십 대처럼 김문수와 이준석이 단일화했고 이재명, 권영국이 따로 나왔다고 한다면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졌습니다. 정말 민족사의 운명이 갈렸을 아슬아슬한 순간 중에 하나였죠. 이번에는 이준석이 단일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재명이 이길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박근혜하고 붙었던 문재인은 사십일 점 사 퍼센트 얻었고 박근혜는 이십사 점 영 퍼센트, 아니, 홍준표는 이십사 점 영 퍼센트 얻었습니다.
그 결과가 십일, 십칠 점 일 퍼센트 압도적인 차이였던 것으로 비교해 본다면 정말 살떨리는 순간이었다라고 아니할 수가 없죠. 십이삼 내란에 대한 국민적인 심판 프레임이 아주 강한 선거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밖에 얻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아직도 우리나라의 정치 지형이 결코 안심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반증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내란 세력의 결사적인 그런 뭐 한 거. 그런데 거기에 포함해서 또 뭐가 있었냐면 외세, 그를 지원하는 외세의 지원이 아주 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이십 대 대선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나마 네오콘 세력의 지지가 있었지만 트럼프 정부가 그것을 반대하는 것 때문에 이십 대 선거와는 다른 결과를 가져왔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우리는 감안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시간은 우리 국민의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국민 전체의 삶을 망가뜨리려고 하는 기도는 이제 더 이상 용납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십이삼 내란을 통해서 각성된 국민들이 이제 기득권 카르텔의 되치기에 절대로 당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국민주권정부도 이를 분명히 밝혔죠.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일 년을 맞아, 맞이해서 빛의 혁명 일 주년 대국민 특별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 요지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친위 쿠데타를 비폭력 빛의 혁명으로 막아낸 국민들에게 감사한다. 빛의 혁명을 기념하고 민주주의 수호를 기리기 위해 십이월 삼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지정하겠다. 끝날 때까지 계속 내란 진상규명과 책임을 추궁할 것이다. 국민들이 보여준 민주주의의 실천이 세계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다. 빛의 혁명 완수로 진정한 국민주권 국가 건설과 더 번영하고 강하며 인간적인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께서는 세계사에 유례없는 민주주의 위기를 평화적인 방식으로 극복해낸 우리 대한국민들이야말로 노벨 평화상 수상할 충분한 자격이 있다. 이렇게까지 말을 했습니다. 그 성명의 한 대목이 와닿았기 때문에 그 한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과거가 현재를 구하고 죽은 자가 산 자를 도왔듯이 빛의 혁명이 미래를 구하고 우리 후손을 도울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야말로 국민주권정부가 해야 할 엄중한 시대적 책무라고 믿습니다. 친위 쿠데타 가담자들에 대한 엄정한 처벌은 그 시작입니다. 사적 야욕을 위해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심지어 전쟁까지 획책한 그 무도함은 반드시 심판받아야 합니다.
다시는 쿠데타를 꿈꿀 수, 꿈조차 꿀 수 없는 나라, 누구도 국민 주권의 빛을 위협할 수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라도 정의로운 통합은 필수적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그것을 이제 그, 어, 성명 발표하는 모습을 보면서 생각을 한 것인데, 우리 교회 광찬호 집사님이 지난 십이월 초에 프레시안 기고문에 십이월 삼일 내란의 날을 국민주권의 날로 만들자 이런 제안을 한 기고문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통령 성명에 이를 추진하고 했다는 그런 내용이 있어서 어, 아주 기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계는 매우 절망적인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곳곳에 전쟁 소문이 끊이지 않고 있고 기후변화로 인한 재난이 상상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최근 태국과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에서 발생한 극단적인 폭우와 대규모 홍수로 이천여 명이 죽었습니다. 불과 십 일 사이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수천 명의 실종자가 또 발생했습니다. 이런 소식을 들으면서 야, 우리 인류의 미래는 정말 멸망으로 가나 보다 하는 우려를 갖지 않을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 모든 일은 우리 인간들이 자초한 일입니다. 만일 극적인 회개와 돌이킴이 없다면 이 파국은 막을 수 없겠다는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귀환자들이 직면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전해진 스가랴의 메시지죠. 그 내용은 쭉 지금까지 말씀드렸듯이 하느님의 새로운 계획과 약속입니다. 바벨론 포로기의 삶을 청산하고 하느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오게만 되면 이제 맞이하게 될 새로운 세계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옛 영화보다 훨씬 크고 견고한 하느님의 통치라고 하는 새로운 질서로 만들어지는 복된 공동체에 대한 꿈이었죠. 그리고 이 꿈을 방해하는 악의 세력에 대해서는 무자비한 심판을 하겠다는 예고가 있습니다. 십이삼 내란은 우리 근대사의 모순을 압축한 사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는 것은 그동안 우리가 겪어온 모든 부조리를 바로잡고 새로운 세상을 향해 나가는 출발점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바벨론에 살고 있던 시온 백성들아 어서 도망쳐오라 라고 하는 스가랴의 절박한 호소처럼 아직도 윤 어게인의 미명에 빠져있는 이 사람들까지도 탈출하게 만드는 것이 우리들에게 남겨진 과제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과거를 잊은 민족의 미래는 없습니다. 내란 청산은 새로운 질서, 새로운 시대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내란 청산을 통해서 이루어질 국민 주권의 새 세상, 이걸 만들어 나가기 위해 애쓰는 모든 사람들에게 스가랴를 통해 주신 하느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그런 귀한 은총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